다음은 우리 김광섭 대표님의 기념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가장 늦게 자고 가장 일찍 일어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클릭 한 번으로 접할 수 있는 특급 뉴스지만은 이분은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밤새 고민하고 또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떤 단어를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고 고민하고 그러다가 늦잠 자고 또 그다음에 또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수정하고 이런 과정을 수없이도 15년 동안 반복해서 해왔습니다. 여러분 김광섭 대표를 큰 박수로 격려하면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무심한 세월이 참으로 무섭습니다. 창간식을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5년이라는 세월이 저를 버리고 무참히 제 곁을 떠났습니다. 지역의 역사를 기록해오면서 저는 기자는 이 시대의 사관이라는 마음을 잊지 않고자 했습니다. 매일매일의 뉴스를 정확하게 기록해 다음 세대의 이정표가 되도록 하는 것이 기자의 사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몇몇 지도자들이 공주의 미래, 시민의 민심을 자신의 이해관계와 바꾸려 할 때마다 이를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권력에 대해 맨몸으로 맞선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는 겪어본 사람만이 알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 때 여러분께서 제 곁에 함께 계셔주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급뉴스는 창간 15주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자 합니다. 현재 공주 사이버시티라는 온라인 플랫폼을 개발해 다듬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역사의 고도 공주에서 미래 역사의 신도시 공주를 건설하겠습니다. 공주 사이버시티가 다듬어지면 기관, 단체, 쇼핑, 뉴스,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알릴거리, 취미, 개인 방송까지 한 곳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온라인 플랫폼은 전국의 지자체가 모두 연결돼 있어 결국 대한민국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특급뉴스는 2006년 공주 최초의 인터넷 신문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제 창간 15주년을 맞아 다시 공주 최초의 온라인 플랫폼에 야심차게 도전합니다. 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15년 동안 여러분께 받은 사랑을 다시 여러분께 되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날입니다. 특급뉴스가 오늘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께서 특급뉴스를 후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제게는 그 누구보다도 소중합니다. 그 고마움을 평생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특사모 이사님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오늘 나름대로 정성껏 준비를 한다고 했지만 부족한 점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초겨울밤을 콘서트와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